지금 대한민국은요, 국가의 미래 자체가 흔들릴 만큼 아주 심각한 인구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위기에서 살아남기 위한 한국의 정말 파격적인 국가 전략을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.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바로 이 숫자 영 점 칠이입니다. 이게 뭐냐면요, 전 세계에서 가장 낮은 합계 출산율이에요. 이 충격적인 숫자가 바로 오늘 우리가 나눌 모든 이야기의 출발점이고요. 이 문제가 얼마나 시급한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거죠.
자, 지금부터 한국을 말 그대로 벼랑 끝에서 구해내기 위해 만든 이 거대한 국가 전략을 하나씩 뜯어볼 텐데요. 아주 흥미로운 건 이 전략이 한 사람의 인생, 그러니까 태어나서 나이 들어가는 그 생애 주기를 따라서 짜여 있다는 겁니다. 함께 그 여정을 따라가 보시죠.
자, 그럼 그 여정의 첫걸음, 바로 생애 첫 단계부터 시작해 볼까요? 이 전략의 첫 번째 기둥은요, 바로 아이를 낳고 기르는, 즉 출산과 양육에 대한 지원을 완전히 새로 뜯어 고치는 겁니다. 모든 것의 시작점이죠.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변화가 시작됩니다. 기존에는 무조건 법적으로 결혼한 부부 중심이었잖아요. 그런데 이제는 그 틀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거예요. 결혼하지 않고 아이를 낳는 경우나 동거하는 커플처럼요. 이런 비전통적인 가족 형태도 법적으로 인정하고 지원하자는 거죠. 독일 같은 나라들의 사례에서 아이디어를 얻은 건데 말 그대로 가족의 정의를 더 넓게 보려는 움직임입니다. 당연히 아주 파격적인 현금 지원도 뒤따릅니다. 영 세부터 칠 세 아이에게 주는 아동수당은 더 늘리고요. 특히 가장 힘든 시기인 영 세에서 일 세 사이에는 부모급여라고 해서 한 달에 최대 백만 원까지 지원해줍니다. 그러니까 아이 키우는 초반에 돈 걱정은 좀 덜어주겠다, 이런 강력한 의지가 보이는 거죠. 그런데 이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? 과연 돈만으로 모든 게 해결될까? 바로 이 질문이 우리를 돈 문제 너머 더 깊은 곳에 있는 구조적이고 문화적인 문제로 이끌어 갑니다. 이 전략이 진짜로 풀고 싶어 하는 숙제 말이죠. 바로 이 그래프가 냉정한 현실을 보여주는데요. 이천이십삼 년 자료를 보면 육아휴직을 얼마나 쓰느냐가 회사 크기에 따라 차이가 엄청나게 나요. 대기업 다니는 분들은 비교적 자유롭게 쓰지만 중소기업에서는 사실상 그림의 떡이죠. 많은 사람들에게 육아휴직을 쓴다는 게 곧 경력 단절로 이어진다는 이 인식을 이번 계획에서는 반드시 바꾸겠다는 겁니다.
자, 이렇게 가족을 꾸릴 수 있는 기반을 다졌다고 치면 그 다음은 뭘까요? 바로 인생의 황금기, 내 경력을 쌓고 미래를 만들어가는 시기입니다. 이 단계에서는 줄어드는 인구에 맞춰서 한국의 경제 구조와 일하는 방식을 어떻게 싹 바꿀 것인지 그 계획을 살펴보겠습니다.
가장 큰 문제 중 하나, 바로 이 지독한 수도권 집중 현상입니다. 좋은 일자리, 특히 지식 기반 산업 일자리는 거의 다 서울과 수도권에 몰려 있거든요. 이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다 서울로, 서울로 오게 되고 지방은 점점 비어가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겁니다. 그래서 정부 전략의 핵심은 아주 명확합니다. 서울 밖에서도 충분히 멋진 미래를 만들 수 있게 하자는 거죠. 지역마다 잘할 수 있는 산업을 묶어서 키워주고 지방대학 경쟁력을 높여서 졸업하면 바로 그 지역 기업에서 일할 수 있게 연결해주는 겁니다. 지방으로 가는 청년들한테는 집 문제도 해결해주고요. 전국 어디서든 괜찮은 삶을 살 수 있는 기회를 만들겠다는 거예요. 이게 좀 어려운 말처럼 들릴 수 있는데 노동 절약형 경제라는 게 사실 아주 간단한 원리입니다. 인구가 줄어서 일할 사람이 부족해지잖아요. 그럼 당연히 에이아이나 로봇 같은 기술에 투자해서 한 사람이 더 많은 가치를 만들어내도록 산업 구조 자체를 바꾸자는 거예요. 더 적은 사람으로 더 높은 생산성을 내는 것. 이게 바로 미래 한국 경제가 가야 할 길이라는 거죠.
자, 이제 인생 여정의 마지막 단계, 바로 노년으로 가보겠습니다. 아시다시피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늙어가는 나라 중 하나거든요. 이 엄청난 도전에 맞서서 어떤 대책들을 마련하고 있는지 한번 보시죠.
핵심은 이겁니다. 갑자기 은퇴하는 게 아니라 서서히 전환하는 것. 지금처럼 딱 정해진 나이에 무조건 그만두는 게 아니라요. 경험 많은 어르신들이 계속 일할 수 있도록 인센티브를 주고 더 나아가서는 각자 건강이나 상황에 맞춰서 은퇴 시점이나 일하는 방식을 유연하게 조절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겠다는 겁니다.
노인 돌봄 방식도 완전히 바뀝니다. 기존에는 주로 요양원 같은 시설에 들어가는 걸 생각했다면 이제 새로운 비전은 지역사회 계속 거주라는 개념이에요. 이게 뭐냐면 가능한 한 오랫동안 내가 살던 집, 내가 살던 동네에서 독립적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는 뜻입니다.
아니, 그럼 집에서 어떻게 그게 다 가능하냐고요? 바로 이런 촘촘한 지원 시스템 덕분입니다. 동네마다 통합돌봄센터를 만들어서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고요. 디지털 기술로 건강을 원격으로 체크하고 필요하면 간호사나 도우미가 집으로 찾아옵니다. 집을 좀 더 편하게 고쳐주고 필요할 때 부를 수 있는 교통수단까지. 이 모든 게 하나로 연결돼서 어르신들의 독립적인 삶을 뒷받침하는 거죠.
자, 지금까지 보셨듯이 이건 그냥 정책 몇 개를 더하는 수준이 아니에요. 한 사람이 태어나서 늙어갈 때까지 그 인생 전체를 국가 시스템이 뒷받침할 수 있도록 사회 전체를 다시 설계하겠다는 정말 숨막힐 정도로 야심찬 비전인 겁니다.
이 모든 계획을 관통하는 핵심 철학이 바로 이 한 문장에 담겨 있습니다. 이것은 단순한 정책의 집합이 아니라 우리 사회 계약의 근본적인 재설계이며, 모든 생애 단계가 존중받는 지속 가능하고 통합된 사회를 위한 청사진이다. 이 문장이야말로 이 계획이 얼마나 거대한지를 보여주는 거죠. 결국 마지막 질문은 이것일 겁니다. 이토록 방대하고 또 치밀하게 짜인 계획이 정말로 한 나라의 정해진 운명처럼 보이는 이 인구 절벽의 흐름을 되돌릴 수 있을까요? 그 답은 앞으로 대한민국이 이 청사진을 어떻게 현실로 만들어 나가느냐에 달려 있을 겁니다.